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칠월 십이일 월요일입니다. 아, 오늘부터 사 단계가 아, 이제 격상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어, 계속 기도해 주시고요. 또 우리가 팔월에 또 빨리 만나서 대면 예배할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오늘부터는 이사야서 사십 장에 있는 말씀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어, 이사야는 일 장부터 우리 삼십구 장까지는 어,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이 향한 경고와 심판의 메시지였습니다. 어, 그리고 사십 장부터는, 어, 사십 장부터 육십육 장까지는 희망의 메시지로 바뀌어요. 그래서 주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지만, 어, 다시 회복해서 돌아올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해 주십니다. 오늘 사십 장의 말씀을 통해서 또 우리 모두에게 희망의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너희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이제는 심판과 멸망의 그 메시지에서 위로하라고 주님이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주님은 심판으로 끝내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를 늘 위로하세요. 그러니까 부모가 자식이 말 안 들었을 때 회초리를 들지만, 아, 밤에 울다 잔 그 자녀의 다리를 보면서 또 눈물 흘리고 그 다리를 만져주는 것처럼, 어, 하나님은 정말 사랑과 위로의 하나님이십니다. 어, 너희는 예루살렘의 마음에 닿도록 말하며 그것을 외쳐라. 그 노역의 때가 이제 끝났다. 그 고통의 때는 끝났다. 그 죄악이 사함을 받았다. 어, 죄를 짓고 바벨론으로 끌려가지만 하나님은 다시 이제 그 모든 심판을 거두시고 회복의 메시지를 전해주시죠. 그의 모든 죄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손에서 벌을 배나 받느니라 할지니라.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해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케 하라. 이제는 하나님을 맞이할 준비를 하라고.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고 평탄하게 하는 건 바로 회개죠. 세례 요한도 이 메시지를 증거했죠. 주님이 오시면 골짜기마다 돋아지고 산마다 언덕마다 낮아지고 얼마나 이 바벨론 포로의 칠십 년 동안의 고통, 이 모든 골짜기가 다 돋우어질 것이다. 하나님이 다 평탄하게 할 것이다. 어, 고르지 않은 곳이 다 평탄하게 되며 험한 곳이 평지가 될 것이다. 이것이 회복이고 은혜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골짜기 패였던 것들이 다 하나님이 회복해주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고 모든 육체가 그것을 함께 보리라. 이는 여호와의 입이 말씀하셨다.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반드시 회복은 일어난다는 거예요. 코로나 때문에 파이고 힘들었던 우리의 모든 삶 하나님이 이렇게 끝내지 않고요. 반드시 회복하여 줄 줄로 믿습니다.
말하는 자의 소리여 외쳐라. 대답하되 내가 무엇이라 외치리이까. 모든 육체는 풀이다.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처럼 다 시들고 말라버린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지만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불미라. 이 백성은 실로 풀이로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시들지 않는다. 여러분, 이 세상의 모든 꽃처럼 화려한 것들 다 없어집니다. 하지만 여호와의 말씀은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아름다운 소식을 시온에 전하는 자여, 너는 높은 산에 오르라. 아름다운 소식을 예루살렘에 전하는 자여, 너는 힘써 소리를 높여라. 두려워하지 말고 소리를 높여 유다의 성읍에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을 보라. 이제 너희들 너무 낭망하지 말고 너희의 하나님을 바라보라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보라, 주 여호와께서 장차 강한 자로 임하실 것이고 친히 그의 팔로 다스릴 것이라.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 앞에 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천국의 상급과 보응을 준비하고 계세요. 그는 목자같이 양떼를 먹이시고 그의 어린 양, 양을 그 팔로 모아 품에 안으시고 젖먹이는 암컷들을 순, 온, 온순히 인도하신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를 먹이시고요, 우리를 안으시고요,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분입니다. 원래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양이잖아요. 주님은 우리를 먹이십니다. 우리를 안으십니다. 우리를 그리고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십니다. 어, 여러분 오늘도 이사야 사십 장의 회복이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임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로 온 국민이 힘들지만 어, 하나님 우리를 회복하십니다. 우리를 위보, 위로하십니다. 하나님 우리를 안아주십니다. 그 놀라운 하나님의 회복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은 마르지만 말씀은 마르지 않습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에 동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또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